자, 이제 뭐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한 수업 시간에도 여러 가지 지금 화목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난초꽃 오늘 할 텐데, 난초꽃 대가 실질적으로 보면은 아주 수직으로 곧게 올라와요. 그런데 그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이제 회화성이나 이런 게 떨어지니까 그렇게 안 하고 살짝 이렇게 점점 더 힘을 주면서 내려오는데 약간 이렇게 굽게 한다. 너무 또 지나치게 구부리지 말고요. 살짝 곡선을 주게 연습을 한다. 그리고 두 번째, 점점 내려오면서 힘을 주고 내려오면 돼요. 이렇게 꺾어서 살짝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은 꽃 받침의 대가 어디에 오냐면 여기 이렇게 와요. 여기에 이 마디마다 이렇게 달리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꽃 그리는 순서. 이것도 기법이 많아요. 기법이 많은데 가장 쉬운 것부터 할게요. 이거 순서 외우셔야 돼요. 이렇게 너무 짧지 않게 약간 긴 듯하게. 그리고 재료는 사실 좋은 거 써야 돼요. 좋은 거, 아주 최고 좋은 거 써야 돼요. 최고 좋은 거. 대부분 보면은 좋은 거 안 쓰려고 그래. 비싸대. 예, 비싸지 않아요. 다른 거 커피 한 잔 값보다 싸. 예. 이 붓이 갈라지니까 이게 표현이 안 되잖아. 여기서 요 받침, 꽃 받침이 이거랑 같은 거예요. 예. 약간 진하게 해드릴게요. 우리 또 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왜 갑자기 진해졌나 그럴 거야. 근데 이 처음에 단목을 배워서 하시는 분들이 잘 안 되는 게 이 농도를 맞출 줄 몰라가지고 여기서는 까만 것 같은데 막상 해놓고 나면은 이게 다 날아가서 안 보여. 예. 그런 것 때문에 약간 그냥 진한 듯하게 연습을 하세요. 그게 훨씬 더 좋아요. 반대로 이렇게.
이렇게 해주고, 여기가 이 앞에가 이렇게 너무 벌어지면 안 돼요. 예. 그러면은 이것도 뭐 100% 다 똑같이 할 필요는 없지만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오므리면 괜찮아요. 이쪽을 여기를 넓히고, 이렇게 해주시면은 왼쪽 오른쪽, 그러니까 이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연습을 같이 해야 돼요. 꽃이 왼쪽 오른쪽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피잖아요. 예, 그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.